관계로 서울 출장 중이라 제가 설명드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자치행정위원회 의원님들이 이렇게 저희 청년정책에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저희 청년들의 거점 공간이 될 청년메이커스 신축 현장에 방문해 주신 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 남원 청년메이커스는 이천이십 년에 인구 감소 지역 통합 지원 공모 사업에 선정돼서 국비 사억을 확보해서 진행 중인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이십오억이고 이 중에 건축 공사비는 어, 이십억 정도가 지금 소요되고 있습니다. 나머지 오억은 설계비, 뭐 토지 구입비, 자본 수급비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제품 제작실에선 주로 뭐를 만들까요?
시제품 제작실과 공유 주방은 주로 푸드 창업 관련한 어, 설비들이 들어 있습니다.
어, 농, 바로 농산물이겠네?
어, 시제품 제작실에서 제, 예, 관련해서요. 제분기, 착즙기, 어, 그리고 뭐 소형 포장기 뭐 이런 것들이 이쪽에 들어 있고요.
잘했어요. 맨날 뭐 커피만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잘했어. 음.
공유 주방에는 실습해볼 수 있는 조리대가 네 개가 들어가고 이쪽에 이제 뭐 그 큰 화구 뭐 이런 거, 오븐 또 뭐 그 튀김기 같은 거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빼곡하게 지금 장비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주가 지금 창업 위주잖아요. 청년이니까.
네.
그럼 창업 이게 뭘 지금 그분들한테 창업을 지금 뭔, 뭘 위주로 지금.
네. 창업은 저희가 그 어떤, 어, 제한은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제한은 두려고 하지 않고 각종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가 진행될 거기 때문에 뭐 앱이나 이런 인터넷 관련 사업도 될 수가 있고요. 다만 여기 이제 시제품 제작실과 공유 주방은 저희 남원의 농산물 관련된 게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관련해서 실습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한 것이고요. 창업 교육이나 창업 지원 분야는 크게 제한은 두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뭔.